저 같은 경우는 혼자 살잖아요.
네.
스스로 챙겨야 됩니다.
어.
저는 비타민을 A, B, C, D, E, F, G까지 먹어요.
네.
네, 그리고 <laughs> 아침마다 어머니께서 도라지즙에 배즙에 꼭 주시고요.
네.
블루베리 눈에 좋지 않습니까?
네. 네.
꼭 챙겨 먹고 술 많이 마시니까 밀크시슬 먹고.
네. 네.
어, 이참에 한번 유산균 좋다고 하니까 유산균까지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네. 아니 뭐, 뭐 이렇게 많이 드세요?
한꺼번에 먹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아, 그런가요?
네.
저기 그런 말이죠.
네.
어, 아침 소변 좀 받아주세요. 네, 그것만 먹어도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 제가 보기에. 네?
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맘때 정말 딱 한 가지만 열심히 챙겨 드신다고 합니다.
네.
정말 그만한 보약이 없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건강 비법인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아, 그래요? 네.
봄에는 그걸 먹어야지요.
그걸 먹어야 그거 그걸 먹어야 그거.
봄에 먹는다는 그것, 대체 뭘까요?
우리 마누라도 피부도 좋아지고 쌩쌩해졌어.
우리 영감도 그걸 먹고 힘이 철철 났어요.
아, 그거 참 좋은 건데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그려.
도대체 뭐가 그렇게 좋아요?
아유, 그렇게 궁금하면 저 좀 따라와 보세요.
그것의 정체는 바로
아유, 이런 거예요. <laughs> 이게 그렇게 좋아요.
봄향기 가득한 자연의 보약 봄나물. 지금부터 봄나물로 건강 찾는 비법을 공개합니다.